교회 설립 49주년 말씀 집회는 5월 14일 수요일부터 16일 금요일까지 신자의 여정을 성찰합니다 라는 주제로 예수 향남교회 정갑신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새벽과 저녁으로 진행된 말씀 집회를 통해 성도들은 신앙의 본질을 돌아보고 말씀 안에서 깊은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회 설립 기념 음악제는 드림트리, 남성중창단, 피아노 프렌즈, 권사 찬양대, 내일 여성 챔버 콰이어, 2부 찬양대, 엘로드 워십, 3부 찬양대의 다채로운 찬양과 연주로 채워졌습니다. 찬양대와 연주팀, worship팀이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내일교회가 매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과 찬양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